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건강을 책임지는 실버사전입니다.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 바로 음식 선택이죠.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 건강이 크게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면서 건강에도 아주 좋은 두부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두부가 시니어 건강에 좋은 이유. 두부를 신선하게 고르는 법. 두부 보관법. 시니어를 위한 두부 요리법. 두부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마지막까지 함께 하시면 두부를 더 맛있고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을 배울 수 있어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1. 두부는 왜 건강에 좋을까요? 두부는 식물성 단백질이 풍부한 건강식품이에요. 특히 시니어분들께 아주 좋은 이유가 몇 가지 있어요. 근육 유지에 도움을 줘요. 여러분, 나이가 들수록 근육량이 줄어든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근육 감소는 몸의 힘을 약하게 만들고 넘어질 위험도 높아지게 해요. 이럴 때 필요한 것이 바로 단백질. 보통 고기나 생선을 통해 단백질을 섭취하지만 두부는 소화가 잘 되는 식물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위장이 약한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뼈 건강을 지켜줘요. 두부에는 칼슘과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이 성분들은 골다공증을 예방하고 뼈를 튼튼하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나이가 들면 칼슘이 부족해져서 뼈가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두부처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을 챙겨 드시는 게 좋아요. 혈관 건강에도 좋아요. 두부에는 이소플라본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혈관 건강을 보호해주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춰주는 역할을 해요. 따라서 고혈압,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소화가 잘 되고 부담이 없어요. 나이가 들면 소화 능력이 점점 떨어지는데요. 두부는 부드러워서 씹기 편하고 소화도 잘 되는 음식이에요. 그래서 위가 약하신 분들도 부담 없이 드실 수 있답니다. 2. 두부 어떤 걸 고르면 좋을까요? 마트에 가면 연두부, 찌개용 두부, 부침용 두부, 단단한 두부 등 다양한 두부가 있어요. 어떤 걸 골라야 할까요? 마이너스 연두부.
아주 부드러워서 스푼으로 떠먹는 용도로 좋아요. 죽, 스프, 샐러드에 넣어 먹으면 소화가 잘 돼요. 마이너스 찌개용 두부. 국물 요리에 적당한 두께로 되어 있어서 된장찌개, 순두부찌개 등에 사용하면 좋아요. 마이너스 부침용 두부. 단단해서 부쳐 먹기 좋아요. 부침개, 볶음 요리, 조림 요리에 적합해요. 좋은 두부를 고르는 법. 표면이 매끈하고 흰색이 선명한 것이 신선한 두부예요. 손으로 눌렀을 때 탄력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신선하지 않은 두부는 비린내나 쓴맛이 날 수 있어요. 3. 두부 보관법 이렇게 하세요. 두부는 보관 방법을 잘 모르면 금방 상할 수 있는 음식이에요. 냉장 보관법. 개봉한 두부는 깨끗한 물에 담가 냉장 보관하세요. 하루에 한 번 물을 갈아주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할 수 있어요. 단 34일 이내에 드시는 게 좋아요. 냉동 보관법. 두부를 오래 보관하고 싶다면 냉동 보관하세요. 단 해동하면 식감이 약간 변할 수 있어요. 냉동한 두부는 부침, 볶음, 찌개용으로 활용하면 좋아요. 4. 시니어를 위한 두부 요리 추천. 그럼 두부를 건강하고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두부전. 1. 두부를 얇게 썰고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2. 소금으로 살짝 간을 한 후 밀가루와 달걀물을 입혀주세요. 3. 프라이팬에 기름을 조금만 두르고 노릇하게 부쳐주세요. 기름을 적게 사용하면 소화에 부담이 없고 건강에도 좋아요. 두 번째, 두부 샐러드. 1. 두부를 으깨서 그릇에 담아주세요. 2. 오이, 방울토마토, 양상추 같은 채소를 곁들여주세요. 3. 드레싱을 살짝 뿌려 가볍게 섞어주세요. 두부와 채소를 함께 먹으면 영양 밸런스가 딱 맞아요. 세 번째, 두부 된장국. 1. 된장을 풀고 육수를 끓여주세요. 2. 두부를 깍둑썰기 해서 넣고 대파와 버섯을 함께 넣어주세요. 3. 한 소끔 끓이면 완성. 따뜻한 국물 요리로 속이 편안해지고 영양도 듬뿍. 5. 두부와 함께 먹으면 독이 되는 음식. 특히 시금치와 두부. 이 두 가지는 몸에 좋은 식재료인데 같이 먹으면 신장결석이 생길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과연 이게 사실일까요? 아니면 건강과 관련된 미신일까요? 오늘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시금치와 두부의 영양소 분석. 먼저 시금치와 두부의 영양소를 살펴보겠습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A, C, K 철분이 풍부한 채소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옥살산 OXALIC acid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옥살산은 우리 몸에 흡수되면 칼슘과 결합해서 불용성 결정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두부는 단백질과 칼슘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뼈 건강에 도움을 주고 단백질 공급원으로도 훌륭한 음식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 두 가지가 만나면 신장에 부담을 줄 수도 있다는 점입니다. 신장 결석이 생기는 원리. 그럼 왜 시금치와 두부를 같이 먹으면 신장 결석이 생길 위험이 증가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옥살산과 칼슘이 결합해서 옥살산 칼슘이라는 불용성 물질을 만들기 때문입니다. 이 옥살산 칼슘은 물에 녹지 않기 때문에 우리 몸속에서 쉽게 배출되지 않고 신장에 쌓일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지나면 작은 결석이 점점 커져 신장결석이 될 수 있습니다. 신장결석이 생기면 어떤 증상이 나타날까요? 대표적으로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습니다. 마이너스 소변을 볼 때 극심한 통증. 마이너스 소변에 혈액이 섞여 나오는 현상 혈뇨. 마이너스 옆구리와 복부의 극심한 통증. 이런 증상이 나타난다면 즉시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시금치와 두부를 같이 먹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시금치를 데쳐서 먹는 것입니다. 시금치를 끓는 물에 데치면 옥살산의 4060%가 물에 녹아 빠져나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면 두부와 함께 먹어도 신장 결석을 유발할 위험이 크게 줄어듭니다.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이죠. 그렇다면 신장 결석으로 고생한 실제 사례도 한번 살펴볼까요? 실제로 신장 결석을 경험한 분들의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50대 남성 저는 건강을 위해 시금치와 두부를 자주 먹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극심한 옆구리 통증을 느꼈고 병원에서 검사해보니 신장 결석이 있더라고요. 60대 여성 건강검진을 받다가 신장결석 초기 증상을 발견했어요. 원인을 찾아보니 시금치의 옥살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죠. 이후로는 시금치를 꼭 데쳐서 먹어요.
이처럼 평소 건강에 좋다고 생각했던 음식도 잘못된 조합으로 먹으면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올바른 방법으로 먹으면 안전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시금치와 두부를 건강하게 먹는 방법을 정리해 볼까요? 첫째, 시금치는 꼭 데쳐서 먹자. 둘째, 칼슘이 많은 두부와 함께 먹을 때는 양을 조절하자. 셋째, 신장 건강을 위해 하루 2리터 이상의 물을 충분히 마시자. 건강한 시금치 두부 레시피 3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1. 첫 번째로 시금치 두부 무침입니다. 시금치를 깨끗이 씻어 데친 후 물기를 제거한다. 두부를 으깨어 시금치와 섞습니다. 간장, 참기름, 깨소금을 넣고 잘 버무려 완성. 2. 두 번째로 시금치 두부전입니다. 시금치를 다지고 으깬 두부와 함께 반죽합니다. 계란과 밀가루를 추가해 반죽 후 팬에서 노릇하게 부칩니다. 간장 소스와 함께 즐기면 됩니다. 3. 세 번째로 시금치 두부 스프입니다. 시금치를 데친 후 곱게 갈아줍니다. 두부를 곱게 으깨어 함께 끓여줍니다. 우유나 생크림을 추가하면 더욱 부드럽게 완성. 이렇게 하면 신장결석 걱정 없이 두부와 시금치를 함께 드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두부의 건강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봤어요. 어떠셨나요? 앞으로 두부를 더 자주 드시고 건강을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두부는 부담 없이 먹을 수 있는 건강식품이에요. 근육 유지, 뼈 건강, 혈관 건강까지. 이 좋은 식품을 활용해서 건강하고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세요. 실버사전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